저는 삼십 년간 시니어 재무설계와 노후 준비를 연구해온 박사 이현수입니다. 그동안 수천 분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노후 생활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눠왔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식한테 다 주면 나중에 잘 봉양해 주겠지, 가족이니까 내 노후는 책임져 주겠지 하는 생각 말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믿음이 가장 위험합니다. 제가 상담한 분들 중 절반 이상이 바로 이 착각 때문에 노년에 큰 어려움을 겪으셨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조영희 씨의 사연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삼십 년간 식당을 운영하며 자식들 키워낸 분이 추석날 밤 집에서 쫓겨났어요. 며느리가 당장 나가라고 했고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찜질방에서 밤을 보내야 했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분에게는 아무도 몰랐던 비밀 하나가 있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하실 때 가장 큰 실수를 하십니다. 바로 본인 명의의 재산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성급하게 자녀에게 넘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법적으로 아무런 권리도 주장할 수 없게 됩니다. 자식이 효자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엔 정말 막막해지는 거죠. 조영희 씨는 남편이 남겨둔 땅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지만 정확한 가치를 몰랐어요. 그런데 그 땅이 사십억 원이 넘는 가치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만약 미리 자녀에게 증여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났을 겁니다. 이 영상에서는 조영희 씨가 어떻게 인생을 역전시켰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노후 준비의 핵심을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노후 준비 고민을 나눠주세요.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조영희 씨는 평생 손맛 하나로 살아온 분입니다. 삼십 년간 한식당을 운영하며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국물을 우리고 밤늦게까지 설거지를 하셨죠. 그 돈으로 아들 대학 보내고 결혼도 시켜줬어요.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는 손자 손녀도 봐주고 반찬도 해다 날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며느리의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추석날 새벽, 영희 씨는 아들이 좋아하던 갈비찜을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도라지나물도 무쳐서 가방 가득 담아갔죠. 하지만 며느리는 냉장고를 열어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은 다 시켜 먹는데 어머님 음식은 냄새가 좀 세다고요. 그 한마디에 영희 씨의 마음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며느리는 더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집을 아들 명의로 넘기라고, 어차피 요양원 갈 거 아니냐고 말이죠. 아들은 고개를 숙이고 있을 뿐 어머니를 감싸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날 밤 영희 씨는 집에서 쫓겨났어요. 손에는 식당에서 쓰던 작은 숟가락 하나만 들고 말이죠. 찜질방 구석에 앉아 영희 씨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평생 자식 위해 살았는데 이게 맞나 싶었죠. 주머니 속에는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 남겨둔 갈색 봉투가 하나 있었어요. 오래된 땅 문서였는데 그동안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노후 준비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재산 관리 방식을 점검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며칠 뒤 옆집 대학생의 도움으로 영희 씨는 등기부를 떼어봤습니다. 놀랍게도 그 땅은 아직 본인 명의로 남아 있었어요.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뉴스에서는 그 지역이 대기업 산업단지 확장 개발 예정지로 나오고 있었죠. 부동산 앱으로 계산해 보니 평당 사백만 원, 천평이면 사십억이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그 순간 영희 씨는 눈물을 흘렸어요. 남편이 살아계실 때 이 땅만은 절대 팔지 말라고, 나중에 노후 자금이 될 거라고 했던 말이 떠올랐거든요. 만약 이 땅을 아들에게 미리 넘겨줬다면 어땠을까요? 지금쯤 한 푼도 받지 못하고 길거리에 나앉았을 겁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영희 씨가 어떻게 인생을 역전시켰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해야 할 노후 준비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여러분의 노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 일상에서 노후를 위태롭게 만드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식에게 미리 집이나 땅을 넘겨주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한 선택입니다. 제가 상담한 칠십이 세 김순자님은 아들이 장가갈 때 서울 강남의 아파트를 증여해 주셨어요. 당시 시세로 십억 원이 넘는 집이었죠. 아들은 고맙다고 했고 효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들어오고 삼 년이 지나자 상황이 달라졌어요. 방 하나만 쓰라고 하더니 나중엔 요양원에 가라고 했습니다. 김순자님은 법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이미 집이 아들 명의였거든요. 서울대 사회복지연구소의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재산을 자녀에게 미리 증여한 부모 중 삼십팔 퍼센트가 노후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특히 집을 넘겨준 경우 다섯 명 중 두 명은 자녀와의 갈등으로 거주지를 옮겨야 했다고 해요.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자식이 착하다고 믿고 다 주면 나중에 본인이 곤란해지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법적으로 명의가 넘어가면 그 재산은 더 이상 부모 것이 아니에요. 자녀가 마음을 바꾸거나 며느리나 사위의 영향을 받으면 부모는 속수무책이 됩니다. 설령 구두로 노후를 책임지겠다고 약속했어도 법적 효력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 자녀에게 집이나 땅을 넘겨줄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반드시 법적 장치를 마련하셔야 합니다. 가족이니까 괜찮을 거라는 믿음도 문제입니다. 제가 만난 육십오 세 박철수님은 딸 둘을 키우면서 평생 헌신했어요. 큰딸, 작은딸 모두 대학 보내고 결혼 자금도 보태줬죠. 딸들은 매주 전화하며 아버지를 챙겼습니다. 그런데 박철수님이 중풍으로 쓰러지고 나서 상황이 바뀌었어요. 딸들은 서로 아버지를 떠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요양원 비용은 반반 내자고 하더니 나중엔 돈 문제로 연락도 끊어졌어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를 보면 노인 학대 사례 중 사십이 퍼센트가 경제적 학대와 관련 있다고 나옵니다. 자녀가 부모의 재산을 함부로 쓰거나 노후 비용을 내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랑과 법적 보호는 별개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재산은 본인 명의로 끝까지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생활비가 필요하면 자녀에게 요구할 수 있는 법적 권리가 생기고 만약 학대를 받으면 재산을 무기로 삼을 수도 있어요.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이게 현실적인 보호장치입니다. 본인 명의 재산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조영희 씨처럼 많은 분들이 남편이나 아내 명의로 된 땅이나 예금이 있다는 걸 대충 알고만 계세요. 정확한 위치도 모르고 현재 가치도 모릅니다. 그러다 배우자가 돌아가시면 자녀들이 먼저 알아내서 재산을 나눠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육십팔 세 최영미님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남편 명의로 된 땅이 경기도에 있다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그런데 이미 아들이 상속 등기를 마쳐버린 뒤였죠. 법적으로 배우자 상속분이 있지만 아들이 협조하지 않으면 소송까지 가야 합니다. 최영미님은 결국 변호사 비용만 수천만 원 들이고 이 년간 법정 다툼을 해야 했어요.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 육십 대 이상 부부 중 배우자 명의 재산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는 대충 알거나 전혀 모르는 상태죠. 이건 정말 위험한 일이에요. 배우자가 건강할 때 함께 등기부를 떼어보고 예금 계좌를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가까운 동사무소나 구청에 가시면 본인과 배우자 명의의 모든 부동산 목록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예금은 은행에 가서 휴면계좌 조회를 요청하시면 돼요. 귀찮다고 미루지 마세요. 이게 나중에 수억 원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법적 보호장치를 마련하지 않는 것도 심각한 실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언장 하나 없이 돌아가세요. 그러면 자녀들끼리 상속 다툼이 벌어지고 며느리와 사위까지 끼어들어 집안이 쑥대밭이 됩니다. 제가 상담한 칠십 세 이정훈님은 건강할 때 공증 유언장을 작성해 두셨어요. 자녀 셋에게 각각 얼마씩 주고 배우자에게는 얼마를 남긴다고 명확히 적었죠. 덕분에 이정훈님이 돌아가신 후에도 가족들 사이에 갈등이 없었습니다. 유언장이 법적 효력을 가지니까 누구도 불만을 제기할 수 없었거든요. 만약 유언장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법정까지 갔을 겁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통계를 보면 상속 분쟁의 칠십팔 퍼센트가 유언장 부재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유언장 하나만 있어도 대부분의 다툼을 막을 수 있다는 거죠. 비용도 많이 들지 않아요. 공증 사무실에 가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면 작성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하냐고요? 일단 누구에게 무엇을 줄지 명확히 적으세요. 그리고 장례 방식, 묘지 위치까지 적어두시면 좋습니다. 가족들이 나중에 혼란스러워하지 않거든요. 반드시 공증을 받으셔야 법적 효력이 생깁니다. 감정적으로 결정해서 재산을 잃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사 세 윤미숙님은 큰아들과 다퉈서 화가 나서 집을 작은아들에게 넘겨줬어요. 그때는 큰아들한테 본때를 보여주고 싶었대요. 그런데 작은아들도 얼마 안 가서 태도가 변했습니다. 집을 받자마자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버렸죠. 윤미숙님은 그제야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의 연구 결과를 보면 감정적으로 재산을 처분한 노인 중 육십팔 퍼센트가 일 년 내에 후회한다고 합니다. 화가 나거나 서운해서 성급하게 결정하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보게 돼요. 재산 문제는 절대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화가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최소 세 개월은 결정을 미루세요. 그 사이에 전문가와 상담하고 법적 조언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재산을 넘겨주고 싶으시다면 조건부 증여 계약을 맺으세요. 생활비를 주지 않거나 학대하면 증여를 취소할 수 있는 조항을 넣는 거죠. 여러분, 이런 실수들이 왜 위험한지 이제 아시겠죠? 한번 넘어간 재산은 다시 돌려받기 어렵습니다. 법적 보호장치 없이 가족만 믿으면 나중에 속수무책이 돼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안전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본인 명의의 모든 재산을 정확히 파악하는 겁니다. 등기부등본, 예금 잔액, 보험증서, 주식계좌까지 빠짐없이 목록을 만드세요. 제가 상담한 육십칠 세 정수진님은 이 작업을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십 년 전에 가입한 보험이 만기되어 천오백만 원이 쌓여 있었거든요. 본인도 까맣게 잊고 있던 돈이었죠. 이렇게 재산을 파악하면 두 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정확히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노후 계획을 세울 때 이게 기준이 되죠. 둘째는 자녀들이 함부로 손댈 수 없게 됩니다. 내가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요. 한국자산관리공사 조사에 따르면 재산 목록을 작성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재산 분쟁이 오십칠 퍼센트 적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목록을 만드냐고요? 먼저 동사무소에 가서 부동산 목록을 출력하세요. 그 다음 은행마다 돌아다니면서 잔액 증명서를 받으세요. 보험은 보험사에 전화하면 가입 내역을 알려줍니다. 이 모든 서류를 파일 하나에 정리해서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혹시 디지털에 익숙하시다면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요즘은 금융앱에서 여러 은행 계좌를 한꺼번에 조회할 수 있거든요. 자녀나 가까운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정확히 파악하고 기록하는 겁니다. 법적 문서 정리와 공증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유언장은 기본이고 가능하면 신탁 계약도 검토해 보세요. 신탁은 내가 살아있는 동안 재산을 관리해주고 사망 후에는 유언장대로 분배해주는 제도예요. 제가 아는 칠십일 세 김영호님은 은행 신탁을 활용했습니다. 매달 생활비는 자동으로 받고 나머지 재산은 사망 후에 자녀들에게 가도록 설정했죠. 이렇게 하면 자녀들이 미리 재산을 요구할 수 없어요. 법적으로 신탁 재산은 건드릴 수 없거든요. 또 자녀들끼리 다툴 일도 없습니다. 이미 분배 비율이 정해져 있으니까요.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유언 신탁을 활용한 경우 상속 분쟁이 팔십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공증은 변호사 사무실이나 공증 사무소에서 받을 수 있어요. 비용은 문서 내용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한번 공증 받아두면 평생 효력이 있으니까 꼭 하세요. 자녀들에게 미리 사본을 줘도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억지 부릴 수 없거든요. 독립적인 경제 기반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조영희 씨처럼 본인 명의 재산이 있으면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살 수 있어요. 연금, 임대 수입, 예금 이자 등으로 매달 생활비를 마련하세요. 제가 상담한 육십구 세 배순자님은 작은 상가 건물을 가지고 계셨어요. 매달 월세로 이백만 원씩 들어오니까 자녀 손 안 벌리고도 편하게 사시더라고요. 만약 재산이 많지 않으시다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이라도 꼭 챙기세요. 국민연금공단에 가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고 소득이 적으면 매달 삼십만 원 넘게 받을 수 있어요. 이것만 있어도 최소한의 생활은 가능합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독립적인 수입원이 있는 노인은 자녀와의 관계 만족도가 사십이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않으니까 서로 부담 없이 지낼 수 있는 거죠. 여러분도 가능한 한 본인 수입을 만들어 두세요. 자녀에게 손 벌리는 순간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전문가 상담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재무상담사, 변호사, 세무사 등 전문가들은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부분을 짚어줄 수 있어요. 제가 만난 칠십삼 세 신동욱님은 세무사와 상담하면서 절세 방법을 배웠습니다. 증여세 공제 한도를 활용해서 십 년마다 자녀에게 오천만 원씩 나눠주기로 했죠. 이렇게 하면 세금도 안 내고 본인도 재산을 계속 관리할 수 있어요. 전문가 상담 비용이 부담되시나요? 요즘은 무료 상담도 많습니다. 구청이나 동사무소에 가면 법률 상담, 재무 상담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로 법률 자문을 해줍니다. 이런 제도를 적극 활용하세요. 한국노인복지관협회 조사를 보면 전문가 상담을 받은 노인 중 칠십육 퍼센트가 재산 관리에 자신감이 생겼다고 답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그들은 수많은 사례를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몰랐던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가족 외에 사회적 관계를 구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조영희 씨는 복지관에서 수영을 배우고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고 자녀에게만 의존하지 않게 됐죠. 심리적으로도 훨씬 건강해졌습니다.
여러분도 경로당, 복지관, 종교단체 등에 나가보세요. 같은 또래 친구들과 어울리면 외롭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 자녀와 갈등이 생겨도 의지할 곳이 있으니까 마음이 든든합니다. 보건복지부 연구에 따르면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노인은 우울증 발생률이 오십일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사회적 관계는 재산 문제에도 도움이 돼요. 복지관에서 만난 친구가 좋은 변호사를 소개해 줄 수도 있고 비슷한 고민을 나누면서 해결책을 찾을 수도 있죠. 혼자 집에만 있지 마시고 밖으로 나가세요. 그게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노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재산 파악, 법적 보호, 독립적 수입, 전문가 상담, 사회적 관계, 이게 안전한 노후의 핵심이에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조영희 씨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평생 자식 위해 헌신했는데 추석날 밤 집에서 쫓겨나는 모습이 남의 일 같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영희 씨는 남편이 남겨둔 땅 덕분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었어요. 만약 그 땅을 미리 아들에게 넘겨줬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길거리에서 헤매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자식한테 다 주면 잘 봉양해 줄 거라는 믿음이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재산을 자녀에게 먼저 넘기면 법적으로 아무런 권리가 없어져요. 자녀가 마음을 바꾸거나 며느리나 사위의 영향을 받으면 부모는 속수무책이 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서도 재산을 미리 증여한 부모 중 삼십팔 퍼센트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다고 나왔잖아요. 반대로 조영희 씨처럼 본인 명의로 재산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들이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법적 권리가 있으니까 생활비를 요구할 수도 있고 학대를 받으면 재산을 무기로 삼을 수도 있어요. 냉정하게 들리지만 이게 현실적인 보호장치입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재산을 성급하게 넘기면 법적 권리를 잃습니다. 둘째, 가족만 믿고 법적 장치를 마련하지 않으면 나중에 갈등이 생겨요. 셋째, 본인 명의 재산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으면 자녀들이 먼저 챙겨가 버립니다. 넷째, 감정적으로 결정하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봅니다.
다섯째, 독립적인 수입원이 없으면 자녀에게 휘둘리게 돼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습니다. 자녀 손 안 벌리고도 당당하게 살 수 있어요. 둘째, 자녀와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서로 부담 없이 지내니까 갈등이 줄어들죠. 셋째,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어요. 유언장, 신탁 같은 장치가 있으니까 나중에 분쟁이 없습니다. 넷째, 심리적으로 안정됩니다. 내 노후가 보장되니까 마음이 편해요. 다섯째, 사회적 관계가 넓어집니다. 자녀에게만 의존하지 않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죠. 조영희 씨는 사십억 원이 넘는 땅을 팔고 새 전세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근처 복지관에서 수영도 배우고 봉사활동도 시작했어요. 이제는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본인만의 삶을 당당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들이 뒤늦게 사과했지만 영희 씨는 담담히 답했죠. 잘 지내라. 엄마도 잘 지낸다고요. 여러분도 조영희 씨처럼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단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저녁 서랍 속에 있는 모든 서류를 꺼내보세요. 등기부등본, 통장, 보험증서, 땅문서 뭐든 좋습니다. 그리고 종이 한 장의 목록을 적어보세요. 내가 정확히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첫걸음이에요. 내일 아침이 되면 동사무소나 구청에 가세요. 본인 명의로 된 부동산이 있는지 조회하는 거예요. 비용도 안 들고 십 분이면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은행에 가서 휴면계좌를 조회하세요. 까맣게 잊고 있던 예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두 가지만 해도 여러분의 재산 현황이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공증 사무실이나 변호사 사무실을 방문해 보세요. 유언장 작성에 대해 상담받는 거예요. 비용도 얼마 안 들고 평생 효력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단계, 서류 확인, 재산 조회, 유언장 상담만 하셔도 노후가 완전히 달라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내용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나눠줄 때 절세하는 방법, 조건부 증여 계약서 쓰는 법, 그리고 만약 이미 재산을 넘겨줬다면 어떻게 되찾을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릴게요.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가족이 내 등을 돌려도 세상은 내 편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늦게 핀 꽃이 가장 단단하듯 여러분의 인생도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조영희 씨가 그랬듯이 여러분도 당당하게 본인만의 삶을 살아가세요. 본인 명의 재산만 제대로 지키고 있으면 누구도 여러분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재산 관리 때문에 자녀와 갈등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고 필요하면 다음 영상 주제로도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를 위해 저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